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주차 ESG관리사 경영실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ESG 경영을 위한 인사조직 분석 5번째 시간이고요. 1차시 수업은 원가 진단을 위한 정성적 평가입니다. 자, 이 원가도 중요한데요. 결국은 이 제조기업이 제품을 생산하다 보면 환경오염수도 방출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탄소 배출 문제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조기업이 제품을 생산할 때 원가의 낭비 없이 또 적절한 탄소 배출을 통해서 제품을 생산해야 합니다. 이제 원부자재의 과다 사용 또는 원가의 낭비가 있는지도 모르고 제품을 생산하고 또 무조건 양적인 생산을 통해서 경제적 이익을 얻으려고 하다 보면 당연히 환경오염 문제도 함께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대량 생산이 아닌 원가를 생각하면서 제품을 생산하고 또 제품의 과잉 생산 없이 최대의 이윤을 얻기 위해서 어떠한 전략을 짜야 되는가. 물론 대량 생산을 통한 규모의 경제 이익을 얻어야 할 때도 있지만 <coughs> 무조건적인 규모의 경제 이익을 <coughs> 얻기보다는 적정한 원가 산정을 통해서 제품의 경제적 이익을 얻어야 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생산팀, 또 자재관리팀, 또 생산관리팀 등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자, 제조기업에서의 그 원가와 관련된 대표적인 부서가 있다면 자, 생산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재관리팀이 있고요. 그리고 생산관리팀이 있습니다. 특히 자재관리팀과 생산관리팀은 보조 부문에 해당이 됩니다. 생산팀은 제조 부문에 해당되죠. 그리고 이제 직접 부문이죠. 보조 부문은 간접 부문입니다.
자, 이러한 그 두 개의 부문이 결국 그 생산과 관련이 있는 직간접적인 요소에 해당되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대표적인 세 개 팀, 생산팀, 그리고 자재관리팀, 또 생산관리팀에 속해 있는 임직원들에 대한 정성적 평가를 한번 해볼 것인데요. 자, 먼저 자재관리팀부터 보겠습니다. Q&A를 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질문, 자재 구매에서부터 관리에 이르기까지 충분한 인력의 확보. 그리고 두 번째, 체계적인 자재 구매 관리를 위해서 장기 또는 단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 또 세 번째, 원자재 구매처별 구매 가격 분석을 통해서 구매 가격을 합리적으로 평가하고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여부예요. 그리고 원자재를 들여올 때 불량자재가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검수하고 있는지도 중요하죠. 불량자재가 섞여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것을 검수하지 않고 생산에 모두 투입하게 될 때는 제품에 있어서 불량 제품이 생산될 수밖에 없고, 이런 불량 제품을 생산하는데 많은 그 원가에 해당하는 그 자원이 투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재료비도 이미 투입이 되죠. 그 다음에 노동력에 대한 노무비가 투입이 되고 각종 제조 경비가 투입이 됩니다. 이러한 그 세 가지 생산 자원이 소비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탄소 배출 등이 이루어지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불량 제품을 함께 생산하게 될 때 이 불량 제품은 당연히 반품이 들어오게 되기도 하고, 또 나중에 제품에 대한 불량 검수에서 불량으로 판단되는 제품들은 폐기 처분하게 됩니다. 이 불량 제품을 폐기 처분할 때 또 그 환경 문제가 생기게 되죠. 환경 오염 문제가 반드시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에 원자재가 입고될 때 불량자재 여부는 반드시 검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질문으로 원자재 수불부를 계속하여 입고와 출고, 그 다음에 재고를 검수하면서 수량과 단가를 기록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죠. 그리고 정기적인 재고 실사를 통해서 장부상 재고와 일치시켜 나가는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또 생산에 따른 자재 수율이 실제 소비량과 일치하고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적정 1회 주문량, 적정 주문 시기, 적정 재고 수준이 유지되고 있는지, 그리고 시행을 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생산관리팀입니다. 생산관리에서 원가관리에 이르기까지 충분한 인력, 인력 확보가 중요하죠. 체계적인 생산관리의 장기 또는 단기 계획을 또 수립하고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생산관리에 필요한 전산화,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관리 시스템이 체계화되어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산관리에 필요한 각종 운용 서식들을 작성하고 또 관리하는지도 중요하죠. 제품 생산에 있어서 제품을 생산하기 전 미리 원가 계산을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예산 한도를 정한 다음에 예산 한도 내에서 해당 경비를 지출하고 있는지, 이러한 관리 시스템이 있는지 중요하죠. 여섯 번째로 제품별, 공정별 작업할 때마다 투입되는 원가, 이런 작업 원가표를 작성하고 이것을 통해서 원가 계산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매달 하고 있는지도 중요하죠. 그래서 주문 제작 생산하는 경우 제품별 작업 원가표가 필요하고, 공정별로 구분해서 대량 생산하는 경우에 공정별 작업 원가표를 작성하는지, 그래서 이러한 표들을 제품 생산에 맞게 작성하고 있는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생산팀 Q&A를 보면 제품 생산에 있어서 3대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품질 개선, 두 번째로 원가 절감, 세 번째 납기 준수입니다. 품질을 개선하고 원가를 절감하고 납기를 준수하는지 여부가 중요한데요. 이런 것에 중점을 두고 생산을 하고 있는지, 두 번째로 생산에 필요한 충분한 인력의 확보와 여기에 따른 숙련된 기능공들이 많이 확보되고 있는지, 세 번째, 작업 지시서에 따라서 체계적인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 이 작업 지시서라고 하면 제품을 생산할 때 이 제품에 투입되는 원부자재, 제품의 형질, 기능, 성능이죠. 색상, 디자인 등등 여기에 그 주문자가 요구하는 제품의 스펙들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문 제작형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에는 작업 지시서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주문자의 요구 방식에 따라 생산을 할 수 있는 체계적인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가 중요하죠. 효율적인 공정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지 여부, 이러한 그 효율적 공정관리가 이루어져 있으면 생산성 향상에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효율적 공정관리가 있는지 이런 여부도 중요하고요. 생산성이 향상되면 학습이 좋아진 것이죠. 여기에 따라서 가공 시간이 단축되고 생산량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단위당 원가가 당연히 감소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게 되죠. 다섯 번째, 공정상 문제가 발생할 때 여기에 따른 문제점을 기술하고 원인을 규명하고 대책을 수립하고 해당 문제에 대한 해결과 여기에 따른 표준화를 실행하고 있는지, 이러한 그 표준화가 실행되면 나중에 공정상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 생산에 따른 작업일보의 작성이 필요하고요. 공정별 생산량과 투입되는 노무자들의 작업시간을 기록하고 있다면, 그러면 나중에 제품의 원가를 계산할 때 이러한 그 작업 공수를 확인해서 공수에 따라 각종 간접 원가들을 배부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제품별 원가가 이러한 작업 공수에 따라 움직여지고 변화되는데, 작업 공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제품별 원가가 감소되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원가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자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 작업일지의 작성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부분별 원가 진단 수행평가표 예시를 볼 텐데요. 자, 자재관리팀부터 보겠습니다.
자, 점수화한 것이고요. 자재 구매에서부터 관리 이르기까지 충분한 인력을 확보하고 있다면 이제 5점이죠. 이제 과잉 상태면 좋은 점수를 얻어요. 과잉 상태라면 충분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재 구매 관리가 재료비 절감에 도움이 되죠. 장단기 계획 수립 여부입니다. 자, 장기는 6개월이고 단기는 3개월로 잡아서요. 계획을 세우는데요. 장단기, 장기, 단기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있다면 5점이죠. 네, 전혀 계획이 없으면 1점이 됩니다. 자, 자재 구매처별 구매 가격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격을 이제 좋은 품질의 적정 가격을 제시해주는 업체를 선별해서 구매를 한다면 5점을 얻는 것이죠. 전혀 평가를 안 한다면 1점이 됩니다. 불량자재 검수도 보시면 비정상 로스의 증가와 소요량 증가에 따른 재료비 상승을 사전에 제거하기 위한 목적인데요. 입고할 때마다 철저한 전수검수를 한다면 5점이고 그렇지 않다면 1점입니다. 수불부도 중요한데요. 수불부의 작성을 통해서 자재 소요량 분석도 가능합니다. 또 재료비 가액과 재고가액의 동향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재료비 절감 요인도 수불부를 통해 찾을 수가 있는데요. 매월 계속기록법을 통해서 수량과 적절한 평가 방법을 적용한다면 5점, 전혀 하지 않는다면 1점이 되죠. 재고 일치 여부입니다. 수불부상의 재고를 정확히 기재했다 하더라도 실제 재고와 맞지 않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정상적인 로스인지 비정상적인 로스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매일 정해진 날짜와 시간에 맞추어서 재고 실사를 하고 실사에 따른 부족수량의 원인을 정확하게 체크한다면 5점, 재고 실사 검수를 전혀 하지 않는다면 1점입니다. 생산 수율과 실제 소비량의 일치 여부예요. 자, 이 수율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요. 투입량분의 산출량입니다. 재료가 투입이 되고 제품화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제품의 재료가 어느 정도 소비되는지를 보는 것이 바로 수율이고, 수율이 높을수록 생산성이 높다라고 할 수가 있죠. 재료가 거의 대부분 제품화되니까 상당히 좋은 것이죠. 재료의 낭비 없이 제품화되는 것이죠. 제품의 한 단위당 소요량 분석을 통해서 실제 자재 소요량이 일치되는지 확인을 해보는 것입니다. 전체 생산되는 제품에 대한 정확한 생산 수율을 통해서 실제 소비량과의 차이 분석을 매월 하고 있다면 5점, 그렇지 않다면 1점이죠. 로스가 얼마가 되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면 그 로스 관리를 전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재 낭비와 원가외 낭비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적정 주문량, 주문 시기, 재고 유지 여부입니다. 적정 1회 주문량, 적정 주문 시기, 적정 재고 수준의 유지 수준을 인지하고 있는지, 또 이것을 시행하고 있는지예요. 자, 그래서 필요 이상의 주문으로 인한 재고자산의 유지 비용, 그리고 진부화라는 거는 재고가 오랫동안 창고에 방치되어 있다 보니까 재고의 질이 떨어지는 것이죠. 자, 이러한 손실을 사전에 제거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한 것으로 회사 규모에 맞는 적정 주문량, 또 적정 주문 시기, 적정 재고 수준 위주로 정확하게 파악하고 주문을 한다면 5점이고요. 상황에 따라 계획 없이 주문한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생산관리팀입니다. 생산, 원가관리, 인원 적정성 여부로 충분한 인력이 확보되어져 있을 때 원활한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생산관리 및 원가관리에 필요한 전문 인력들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다면 5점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 계획 수립 여부로 체계적인 생산관리의 장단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 장기는 6개월, 단기는 3개월입니다. 이러한 계획들을 철저히 세워서 운영한다면 적정 주문량에 따른 적정 생산량, 원가 낭비 요인의 제거 등을 미리 할 수 있는 방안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세우고 있다면 5점, 그렇지 않으면 1점이죠.
생산관리 전산화 시스템 여부입니다. 전산화가 잘 구축되어 있으면 적은 인력으로도 효율적 생산관리 업무가 가능해지는데요. ERP의 구축이 잘 되어 있고 이러한 이유로 적은 관리 인력만으로 효율적인 생산관리 업무와 원가관리 업무가 가능하다면 5점, 전산화가 전혀 이루어져 있지 않다. 그러면 1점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 양식의 활용 정도로 작업지시서, 재료 출고 청구서, 공정별 원가계산표, 설비자산 목록표 등의 각종 운용 양식들을 갖추어 놓고 작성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생산관리에 필요한 각종 양식들을 체계적으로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사용하고 있다면 5점이고요. 자, 이러한 것들 없이 메모나 구두 지시에 의해서 관리한다면 1점이 되죠. 사전에 원가 계산을 통해서 예산을 설정하고 있는지, 자, 과거의 조업도를 토대로 사전 원가를 구한 후 주문받은 제품 생산에 따른 예산을 집행할 때 원가의 낭비를 미리 제거하는 관리를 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한 것으로, 제품 생산 전 항상 사전 원가 계산을 통해서 예산을 집행하고 있다면 5점이고요. 사전 원가 계산 없이 비용 지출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별 공정별 원가 계산 여부로 제품별 또는 공정별 원가 계산을 통해서 제품별 판매 가격의 적정 가격의 산정, 원가 절감 방안을 합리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한 것으로, 제품별, 공정별 작업 원가표를 매월 정기적으로 작성하고 적정 판매 가격 산정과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적용하고 있다면 5점이고요. 인력 부족과 시스템의 미구축 등의 이유로 제품별, 공정별 작업 원가표를 전혀 작성할 수 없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자, 생산관리팀의 이제 평가에서 이렇게 이런 스파이더 그물 형태로 방사형 차트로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점수가 무엇인지, 그나마 이제 3점을 받은 거가 생산관리 양식의 활용 정도, 또 생산 원가관리의 인원 적정성 여부, 이 중위값을 받았네요. 가장 좋은 점수를 얻은 분야가 전산화 시스템에서 4점을 얻었네요.
자, 생산팀을 보겠습니다. 제품의 3대 목표. 자, 주문이 들어온 제품에 대해서 품질과 원가 절감, 납기 준수에 기반을 두고 있는지죠. 품질, 원가 절감, 납기 준수, 납기일 준수에 기반을 두고 관리를 항상 철저하게 하고 있다면 5점, 그렇지 않다면 1점이죠. 충분한 인력의 확보 여부인데요. 생산에 필요한 충분한 인력의 확보와 숙련된 기능공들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지예요. 그 생산 규모에 비해서 필요한 인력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으면 납기 지연과 제품의 품질 저하가 있게 됩니다. 충분한 인력이 확보되어 있더라도 숙련된 기능공들이 부족하면 납기 지연과 제품의 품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죠. 생산 규모에 맞는 충분한 생산 인력과 기능 인력이 보유되어 있다면 5점, 그렇지 않다면 1점입니다. 생산 지시서에 의한 생산 시스템 보유 여부로 작업 지시서에 의한 생산은 생산의 효율성을 증대시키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모두 가능해지면 작업 지시서에 의한 생산 시스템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예요. 작업 지시서에 의한 제품 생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으면 5점이고요. 그렇지 못하면 1점입니다. 효율적인 공정관리 여부로 체계적 공정관리를 통해서 생산 리드 타임이라는 것은 생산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산 리드 타임을 줄이고 비정상적 원가 낭비를 최소화하는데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질문을 했을 때 모든 공정 부문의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이로 인한 생산 효율성이 증대되고 있다면 5점이고요. 전반적인 공정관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아서 생산 효율성이 떨어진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공정상 문제 발생에 따른 해결 능력 여부로 공정상 문제 발생 시 문제점 기술, 원인 규명, 대책 수립, 문제 해결, 표준화죠. 그래서 즉각적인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든지 이런 표준화 및 체계적 관리를 통해서 원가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것으로 공정상 문제 발생 시 문제점 기술입니다. 그리고 원인 규명, 대책 수립, 문제 해결, 표준화 실행에 따른 사후 관리까지 완벽히 하고 있다면 5점. 공정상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책임자의 업무 미숙과 관리상 허술로 매번 반복적인 문제가 발생이 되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한다면 1점이 되겠죠.
생산 작업일지도 매우 중요하죠. 공정별 생산량, 노무시간, 원자재 투입량 등 생산 작업일지의 철저히 기록, 그리고 원가 계산의 기준을 세우는 데 필요한 생산 작업일지의 작성 여부를 보기 위한 것으로 생산 작업일지는 매일 작성을 하고 있고 공정별 생산량, 노무시간, 원자재 투입량 등 정확하게 기재하고 있다면 5점이고요. 그렇지 못하다면, 그래서 파악이 안 된다면 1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산팀에서는 전반적으로 점수가 잘 나왔지만 점수가 좀 미진한 부분, 생산 작업일지 작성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걸로 나오네요. 그 전체 부분으로 본다면은 자재관리팀하고 생산관리팀이 좀 낮은데 생산팀이 4.53, 그러니까 거의 5점에 해당하는 점수를 받죠. 그래서 전체 평점으로 하게 되면은 한 3점대, 그러면은 이제 전반적인 진단이 필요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평점이 이제 3.36인데 생산팀이 이러한 평점을 넘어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각각 평점에 따라서 implication 사항을 적는 것이죠. 네, 이렇게.